15개. 12개. 검객, 역사, 협객, 무사? 9개. 과연. 계산을 한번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할까? 그냥 오빠를 맡겨서 한 번에 가야겠는데요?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빛기룡 1차 단 한 개. 그냥 한 번에 되면은 그냥 바로 갈게요. 뜨면 게이득, 안 뜨면 뭐 어쩔 수 없고. 아까 강화 실패해가지고 그 실패의 기운으로 딱 가보는 거죠. 강화 실패의 기운. 안 그럼 이제 타랑 그거 다녀야 돼. 활은 세공인가요? 그쵸, 활은 세공이죠. 활은 세공. 15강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이다. 지팡이 세공, 활 세공, 그 다음에 다 그거죠. 법서하고 보호 빼고는 다 무기. 전공까지도 무기. 자, 바로 가겠습니다. 빛기룡 1차 사슬검 무기고 이벤트 될지 안 될지. 마군 기룡의 사슬검 실패도 올라간다 이거. 근데 이게 재료가 은근히 비싸요. 강풀이랑 강고 알잖아요 시세. 한트 처음 하나 돌리는데도 금액이 만만치 않아서 두고두고 어제 타하는 실패했지만 오늘은 근데 이게 실패를 3개를 하면은 확정 하나는 주는데 키나가 많이 들어요. 근데 한 번에 떠주면 그래도 기분은 좋으니. 실패도 너무 올라가는데? 떴다. 게이드. 내일 무기고 받을 수 있겠는데요? 감사합니다. 빛기룡 1차 하나.
잭다니엘 에드벌룬 10개 선물, 1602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잭다니엘님 에드벌룬 10개 감사 감자.
잭다니엘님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어제 실패한 거. 오케이. 자, 이거를 왜 이게 하나를 만들었냐면 지금 무기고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강철은 모았고 안포 타 이거는 하나 했고 대박해 했고 군단장 했고 이거예요. 빛나는 응용 무기. 응용 천왕이 최종템이고 1차. 그리고 우다스하고 파슈 파드는 못 먹었으니까 이거를 하게 되면 하나 모일 때마다 실패한 타바타 증표를 주는데 이게 30개가 모으면 타바타 확정이잖아. 확정. 뭐야. 응용천왕 빛나는 응용 기룡 무기와 빛나는 응용천왕 기룡천왕 무기는 이벤트 참여한 캐릭터로 선택한 무기를 영혼 각인까지 진행하여야 데이터에 반영이 됩니다. 연각을 해야 되네. 연각해서 그 다음 제작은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6개를 모으면은 루드라 영웅 방어구 풀 세트을 줘요. <laughs> 연각을 하라네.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하는 건 문제가 없어.
<laughs> 팔지 못하게. 왜냐면은 넘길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거는 외형은 좀 별로인 것 같고, 이게 최종 외형은 아닐걸요? 빛기룡 1차? 다른 사람이 그쵸. 그럴 수가 있어서. 에이, 맞아요. 돌려먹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연각을 해버렸고, 외형은 이렇습니다. 이게 딱 잔상이 딱 그건데, 그 파템 우리가 기룡이랑 응용 했을 때 외형. 근데 그거는 명인 찍어야 할 수 있어요. 명인.